교전면에서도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네.
와, 이것도
오, 언더.
어,
한 대, 한 대.
아니 오늘 야, 역시.
와,
네, 외로포 선수가 빠지네요.
아이고 제타.
오.
고쿨이
와. 매복하고 있던 잡아냈어요.
네.
우, 위쪽으로 북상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어, 이렇게 두 팀이 계속 치고받으면서 전력 손실이 일어나면 이쪽을 둘러싸고 있는 뭐 담원기아나 젠지 입장에서는 좀 편해지거든요.
음.
어, 담원기아. 그리고 한 명 없죠, 여기?
들어오네.
네.
자, 아이보이.
기절로그 바로 확인하자마자 이거 다 잡아먹겠다는 오더
어, 야, 사이클.
아하.
막내까지.
내리겠죠?
막내가 반대편 능선에서 봐주고 있었죠.
어, 이거 늦게
네.
두 명 정리됐는데 들어왔거든요.
그럼 입구 쪽에 들어오는 것만 봐주게 된다면 완벽한 방비가 가능합니다.
제타. 네, 위치 지금 볼 수 있나요? 자, 빈 선수. 아, 걸렸어요. 자, 들어 언더 언더 언더.
아, 일단 여기까지 컷 처리될 것 같아요.
와.
네.
아.
야.
빨라요, 빨라요.
역시. 예.
네. 그리고 트리플 X 뚫어낼 수
자, 트리플 X.
어?
있나요?
아,
와, 파라오가
자, 이동에 와, 확kill 냈어요.
그래도 파라오? 오?
일 킬.
오!
와.
그 상대는 다나와이 스포츠.
네.
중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도로 쪽을 다 일직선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와.
맞습니다.
회전 각도를 정할 수가 있죠, 본인들이.
네. 네. 오는 거지 기다리고 있다고요?
그래서 서울 선수가 누워있는 그 자리인 것 같아요.
네, 서울.
노리는 곳은 그쪽에 가서 네.
자, 가려고 하는 곳은 서울.
어, 어, 수류탄 들고 있어요.
자, 술탄 들고 기다리고 있어요.
서울.
자, 어떻게 가든 서울로 가야 돼요.
어, 근데
뭐로 가든.
오,
아, 그 전에
일단 그 앞에서, 그
내렸습니다.
멈췄어요.
앞에서. 네.
그러니까 어, 어, 어.
차량 일단, 아, 근데 이거는 차량이 터지는
기절.
아.
바람에 본인들이 원래 도달하고자 했던 위치까지 못 들어간 것 같죠?
네. 아, 최악의 상황이에요.
그렇죠. 데미지가 너무 많이 쌓였어요.
그래서 가다가 여기 못
아,
아하.
갔어요.
서울이.
젠진 지금 무너지고 있고 트리플 X도 아우라가 정리했네요.
음, 아우라 이스포. 그리고
오.
어, 언더 언더 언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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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진짜?
이거 언더.
담원기아.
네.
자, 미리 웰컴.
근데 이거
어, 이러면 매드클랜도 어, 네.
네, 서울 잡으러 가죠.
네, 에이티에이가 과감하게 치고 들어왔죠.
네,
아, 끝났어요. 예.
네.
세스를 잡아냈고 지금 멜로프 마차오 선수가 남아있거든요. 와, 이번에 바로 바, 오,
오!
네, 그리고 이노닉스가 에이티에이를 굉장히 많이 괴롭혀주고 있어요.
예, 오. 네, 화염병으로 두 명, 이노닉스
화염병.
<laughs>
자, 투척 무기 더 긁고 오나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기장 그 정 가운데 위치에 있거든요.
오, 세 개.
세 개.
네, 자 가지고 던져주죠.
이거 안 바깥쪽을 예상하고 던지나요?
그게 더 좋죠.
네, 던져주고 지금 안에서 안으로 오, 오.
어, 조금만 더 길었으면.
그리고 저는 그리핀도 이 정도의 위치라면 회전각 지우면서 아프리카 프릭스의 위치 계속해서 신경 써주면 충분히 한번 치킨 노려볼 수 있는 상황 자체가 만들어졌어요.
음. 네.
네, 이 집으로 들어와서 야, 이노닉스는 진짜 이런 플레이 너무 잘하거든요.
야,
그렇죠.
못 잡아요, 혼자 있을 때.
무조건 흔들어주죠.
네, 그냥은 안 갑니다, 이 선수가요.
네.
코앞에?
네, 자 이렇게 자 카리가
자, 위치도 알고 있.
아하.
싸졌고,
아!
이노닉스 선수가 위치해 있는 곳이라든지 그런 것도 보고 싶어 할 거예요.
음, 야, 야, 에더,
아,
네.
아하.
이게 지금 담원기아가 회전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거든요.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위쪽을 뚫어야 되고 빈이 시간 끌리다가 결국에 기절당했어요.
어, 이거 보고 있어요.
네, 이 두 명의 선수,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빨리
아,
아.
했었어야 됐어요. 너무 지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기블리가 와서 이 사냥 시작.
음, 면, 네, 면 자체에 엄폐물이 아예 없었기 때문에
기블리.
오, 아래 단지로
오. 이야, 이거 투하트 선수가 있고 그리핀.
네, 이노닉스가 안쪽에 있긴 하지만
투하트 점 찍어놨고.
아, 재밌는데요?
아, 네,
근데 이게 이노닉스 자리로 들어가면
네, 구도가 재밌어요.
네,
뺐더라도 치킨을 못 먹는 자리라서
네.
차 다 타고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네.
베로니카 세븐 아래쪽에
이거 터진 차를 터진 차를 이용해서 벙커?
네.
음.
어 여기서 그냥 붙여서 in circle.
오.
그러니까 투척물이 많기 때문에
와, 부셔버리겠어.
어?
아프리카 프릭스는 여기 다 투자하더라도 뚫어내야 됩니다.
네, 던져주고요.
그렇습니다.
오.
자리를 뺏는 그런 모습을 아프리카 프릭스가 보여줄 수 있을지?
한 명 기절죠.
네, 그리고 이쪽을 가져가야 그 후반에 뭔가를 할 수 있어요.
어.
자, 화랑 선수만 제거하게 된다면 본인들이 이 전쟁의 주역이 될 수 있다는 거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핀!
아하!
오.
오, 한시아가 이 와중에 킬 스틸을 하긴 했어요.
네.
그리핀이 들이박는 걸 알고 있으면 그쪽에 수류탄 뿌리고 계속해서
서클.
네.
방해를 할 테니까.
네.
네,
안전구역의 위치.
자, 한쪽, 한쪽 구역을 깔끔하게 만들어야 되는 숙제를
이게 맞아요.
네, 어느 쪽으로 가나요?
안고 있습니다.
와, 그리핀 쪽.
오, 그리핀 쪽이에요.
어?
그쪽으로 갔습니다.
자, 그리고 기블리를 깔끔히 정리해라 아프리카
와!
자, 여기 싸워요.
프릭스.
자, 기블리, 기블리.
자, 미션 성공인가요?
들어가서 밀어내나요?
투하트가 이제 기절시켰고요.
자, 네, 두 명 남았습니다.
아, 훼방꾼들이 너무 많아요.
아.
네,
네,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 공멸이거든요.
와!
와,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끝났어요. 베로니카 세븐이 차량 가지고 폭시 쪽으로 돌리면 이거 지금 저지가 안 돼요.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
그걸 그리핀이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오.
투하트가 계속해서 베로니카 세븐만 보고 있었어요.
와!
와,
투하트!
요.
기블리도 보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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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투하트!
다 때리고 있어요, 투하트가!
네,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야, 야, 야.
수류탄.
와우.
와.
숨 쉬지 마라!
어, 킬은 이노닉스가?
아, 규민이 잘렸어요.
네, 이거 그리핀 치킨과 철저하게 계산하면서 게임했는데
오?
어? 자, 그리고 와, 그리고
이건 계산 못했네요.
이 싸움 기블리가 좀 걸려 있거든요.
네.
와, 그로자까지.
그리고
네.
이러면 그렇죠. 여기 도 오!
아!
아!
아! 오, 설마!
야, 두 명 다?
투하트 멘털
아니!
야, 이거 진짜 기가
멘탈
멘털
막히게 돌았어요.
투하트!
우승 청구사.
예, 기가 막히게 돌았어요. 뒤로 돌면서 그것도 값진 킬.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네.
어차피 브이세븐이 올라왔고
와!
와!
진짜
그리핀을 쳐줬어야 됐는데.
그리핀 정말 멋진 플레이, 슈퍼 플레이.
와, 투하트가 힘자랑 제대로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힘이 장사예요. 왼쪽 바위에 숨어있는 것도
자, 들어가 또 하나 끊고
아하!
투하트
야, 투하트가 진짜
투하트.
남아있는
야, 투하트.
날아오르는데요!
네, 기블리.
자, 마무리
야!
와!
그리핀.
그리핀!
정말 멋진 동선 이후의 교전으로서도 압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치킨의 주인공이 됩니다.